Somewhere gonna see.
오, 여기 너무 좋다.
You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미니어처 가구들도 있대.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I fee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track.
아, 여기 드래곤?
공룡이 저기 올라가 빠져나가. 애들 데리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보인다. 오. <laughs>
대관해줘.
뭐라고?
어, 거리, 거리.
어,
오, 여기 너무 좋다.
그러게.
그 마법 지팡이 사러 가잖아.
어, 그 동네야?
아, 귀여워.
하나, 둘, 셋.
Oh, you want Ollivanders? Why don't you run along there and wait?
지팡이 파는 데 아니야?
저 아래서 아래로 내려가면 그 파는 거. 사탕 파는 거.
아, 이 설정을 다 뱉어내고 있는데? 재밌네. 요만큼 세트만 한국에 갖다 놔도 사람 엄청 붐빌 텐데.
어.
어, 설계 디자인하는 데구나.
My name is Stuart Craib, uh, and I'm the production designer on the Harry.
어, 이거 아까 거기네.
골목, 골목.
음,
여기 그, 그 장난감 가게.
이렇게 하고 컨셉 아티스트가 이런 장면들을 컨셉을 만들고 촬영을 하나 봐.
이거 뭐지? 아, 아즈카반. 다시 봐야겠다, 아즈카반 죄송. 이렇게 그래픽으로 만들자고 미리 이렇게 설계를 했나 보네.
오.
세트 만들기 전에 어, 세트를 이렇게 만들자 하고.
그래야 정확하게.
어, 호그와트.
이게 호그와트야?
어.
밑에 대박인데?
응.
지호도 완전 대박이야.
야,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야, 우리 사진 안 찍어.
저기 조명 보여? 안에 조명 보여?
어, 저기 조명 하나하나 촛불 등처럼 대박이지, 그지? 저 안에 하나하나 미니어처로 가구들도 있대.
볼드모트랑 이렇게 쳐들어올 때, 저 다리, 그지?
엄마랑 다리는 금지된 숲이었대.
아.
아, 너무 좋죠.
미련 남으시면은 네.
저희 아직 셋이서 사진 한 번도 못 찍었어요.
찍으셔야죠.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남기셔야죠. 하나, 둘, 셋.
아우, 잘 나왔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아,
여보, 지팔 파는 거.
와우.
이거 다 있네, 이렇게.
여기는 판매하는 건가 보네, 진짜로.
다 해리포터. 이거
지혜 한번 열어봐, 해리포터 거. 아,
그래도 이거. 오, 이렇게 다 있어.
가장 대표적인 거는 해리포터 아니야?
지우는 스네이프 거를 좋아.
어? 완전 똑같아.
그거야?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네. 야, 우리 게 더 좋은 거 같은데? 그지 않냐?
예. 맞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이거 뭐야?
사탕. 가자.
아, 아까 이거 뭐지?
쭉 가자.
어? 이거 하나 사가지고, 어, 이거. 아, 이게 그리핀도르. 이것도 열쇠. 고드릭 그리핀. 모노폴리. 해리포터 모노폴리. 헐. 어! 위즈드 체스. 마법사 체스. 기숙사 배정. 아빠의 마법 모자야. 기숙사 배정하는 모자.
Ha! Gryffindor!
저기 사탕 가게는 안 가도 돼? 사탕 가게로 가자.
오. 여기 개구리 초콜릿. 어, 개구리 초콜릿 판다.
아, 그래?
개구리 초콜릿. 개구리 맛 초콜릿.
<laughs> 아우, 버리고 그냥 이어링.
이거, 이거.
These aren't real frogs from yourself.
오.
한번 보여줄래? 양파를 빼면 되지, 지우야.
아, 조심하세요. 양파 빼는 방법.
이렇게.
맞아.
이제 케찹이랑 발라와. 어우, 치킨버거 되게 실하네. 겉보기에는 실해 보여.
비싸잖아. 십이 파운드?
아유, 이거 그 정도면 비싼 거 아니지.
치킨 얼마 안 줬어.
근데 진짜 크다. 팔뚝만한데? 길이가? 와, 대박이다.
십 달러 아니. 응. 어.
이거 엠마스 애기 때니까.
아, 얘는 좀 커.
손 내려야지. 지우야, 아까 저 아줌마가 한 얘기 다 알아들었어?
detour가 있는데 옆으로 돌면 거기에 버스가 있대.
어. 응.
그리고 십오 분마다 버스가 가니까 버스 놓치면 다른 버스 온대.
응. 응. 응.
이거는 이거 뭐 바로 있네? 퀴니 골드스틴. 아이고.
여기도 일방통행로가 많네.
나무 살게요.
어, 여기도 아슬아슬하네. 여기서 먼저 보고 가자. 유스턴. 어, 여기도 부에노가 있네.
음, 맛있겠다.
킨더 부에노. 그렇지.
에이, 아, 돌아온 거야?
어, 그렇지. 여기 왔던 데네.
내리면 안 찍나?
찍겠지? 필요 없나 봐. 찍는 사람들도 있긴 있다. 저기 언더그라운드로 가야 되는 거죠?
그냥 카드 accepted만 swipe.
나오는 사람들 중에도 찍은 사람도 있었어.
그치.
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I feel a little light in the light.